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 코인입니다. 자, 이게 오늘 나온, 오전에 나온 뉴스인데, 리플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대 소폭 상승하고 있다라는 뉴스죠. 근데 리플의 고공행진이라고 하기에는 뭐 일주일 새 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니까 이게 고공행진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끄럽죠. 왜냐하면 리플 코인은 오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천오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현재 삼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상승폭, 하락폭 대비해서 상승폭은 너무나 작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닙니다. 고공행진이 절대 아니라는 거. 다만 지금 이 시점부터가 상승에 대한 새로운 시작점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면 이야기는 틀려지겠죠. 자, 지금 이게 일봉의 모습이거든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라서 이천오백 원 터치하고 V자 반등 다시 한번 삼천이백오십 원 라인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이것만 보게 되면 아, 이제부터 상승에 대한 새로운 시작점이 발생되는 시점이다 라고 판단하시는 게 너무 좋겠죠. 왜냐하면 미국의 관세 정책은 어느 정도는 유연성을 갖고 움직이겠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 이제는 관세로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회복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근데 그냥 급등시킬까요? 이게 될 수가 없죠. 그냥 급등하게 되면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올 것을 알고 있는 고래들 입장에서는 최근에 어떠한 이벤트가 있습니까? 선물 이티에프가 나온다더라. 이 부분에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빠르게 나올 수 있다더라. 이러한 부분들과 함께 고래들의 자금이 먼저 유입이 돼야 되겠죠. 어느 시점에 바닥이라는 확실한 저점 부근에서. 그렇다는 건 이 고래 입장에서는 그냥 급등시켜서 개인들 물량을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움직여야지 개인들의 물량이 소량만 들어오고 자신들의 비중을 확실하게 추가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이멘, 모멘텀, 뭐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씨비디씨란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의 결제 시스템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는 모습, 이러한 부분들의 이벤트가 하나씩 하나씩 체크가 필요하겠죠. 오늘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어떻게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확실한 매매 타이밍의 기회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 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이 뉴스 보시면 어떠한 부분입니까? 글로벌 금융 위기의 대비책으로 리플의 채택이 급부상하고 있다. 이게 사월 이십구일 오늘 날짜 나왔던 뉴스거든요. 글로벌 금융 위기의 대비책, 이게 무엇에 있습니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던 관세 정책에 따라서 시장에 변동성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왜 그럴까요? 관세가 올라가는 건 물가가 올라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물가가 올라간다면 당연히 고금리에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시점에서 당연히 관세가 올라가면 시장의 불확실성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글로벌 금융 위기의 대비책으로 리플을 채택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어떤 말이냐면 지금 최근에 리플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을 계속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된다. 그러니까 달러가 올라가면 올라가고 달러가 내려가면 내려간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크면 클수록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시스템을 가져갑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알더블유에이 실물 연계 자산 토큰화와 같이 거래가 되면서 이 부분의 custody 사업까지도 리플 코인이 모두 도맡아 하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 리플의 채택이 더욱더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엑스알피 리플 코인 자체가 전략적인 자산으로 지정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우리한텐 의미를 부과하고 있죠. 근데 이티에프 출시가 불확실하다라는 뉴스와 함께 오늘 시장을 뒤흔들고 있거든요. 자, 전략자산은 미국의 전략자산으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어떤 말이냐면 이게 조금 설명이 필요한데 비트코인을 미국은 팔지 않고 비축하겠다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그 부분을 이제는 리플 코인 또한 비축해 놓을 가능성이 높다. 왜? 에스이씨랑 리플이 법적으로 화해를 했지만 일 차 법원 판결 결과 벌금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벌금을 엑스알피로 내겠다.
한마디로 리플로 내겠다라고 한다면 미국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또한 비축해 놓을 수밖에 없는 전략자산의 시나리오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이 이티에프 출시가 불확실하다라는 뉴스가 어떻게 나왔냐? 이거 한번 보시죠. 이제 트위터 내용을 보시면 사월 삼십일 날짜로 이제 엑스알피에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고 거래가 될 겁니다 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 이티에프 출시 일자가 사월 삼십일이 아닐 수 있다. 그 부분에 시장의 불확실성을 보여줬거든요. 자, 여기서 말한 이티에프는 뭡니까? 펀드죠. 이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다. 고래들의 자금이 무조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라는 거에 대한 기대 가치가 너무나 높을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선물 이티에프가 나왔다는 건 곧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될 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 가치는 더욱더 클 수밖에 없죠. 근데 오늘 날짜 블룸버그 통신의 속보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입니까? 선물의 이티에프 출시가 되는 것은 사월 삼십일이 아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이 부분 또한 불확실합니다. 근데 다만 출시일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빠른 시일 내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 그만큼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해서 많은 운용사들이 이미 신청을 했고 그 부분은 확실한 기대 심리가 뒷받침하고 있다라는 거. 왜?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정말로 충분하기 때문에 많은 운용사들은 이 모멘텀에 따라서 이 리플 코인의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사월 삼십일 출시가 안 된다 하더라도 빠른 시일 내에 출시될 수밖에 없는 조건 중에 하나는 씨엠이라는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 엑스알피 이티에프, 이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될 것으로 이미 예상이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통해서 보시게 되시면 미국이란 나라는 씨엠에이에 상장에서 출시가 되기 전에 그들 미국에 먼저 이티에프를 출시할 것으로 그들은 예상하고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엑스알피 리플 코인 스테이블 코인도 드릴 말씀이 굉장히 많죠. 자, 이거 한번 보시면 마스터카드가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시장을 지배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 또한 오늘 나온 뉴스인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적으로 이벤트가 끌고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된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국제무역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용되고 국제 송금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용된다. 이러한 조건이 성립되고 있는 게 바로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왜? 그도 그럴 것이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기관용으로 설계를 했다. 그 말인즉슨 이 기관에서 국제무역, 국제송금까지도 같이 거래를 할 수 있는 그 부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 당연히 시장의 기대치는 더욱더 클 수밖에 없죠. 또 하나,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미국 연준이 만든 페드나우 결제 시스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선 참고로 이 연준이라는 것은 달러의 금리를 결정하는 아이들이죠. 그러한 아이들이 만든 페드의 실시간 결제 시스템에 리플이 연동되어 있다는 건 그만큼 XRP 리플 코인이 현재 시점에서도 미국이란 나라의 수많은 기관들과 이미 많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는 많은 금융시장과 이미 씨비디씨라든지 또한 아이엠에프라는 국제통화기금도 이 씨비디씨의 금융시장에 리플과 계속적으로 같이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이 XRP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정말 지금 현재 시점에 수면 위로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오고 있는 관점을 가져간다라는 거. 그렇게 보면 지금 현재 리플 코인이 물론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내려왔지만 V자 반등을 했고 삼천이백오십 원을 안정적으로 인척, 안정적으로 안착시킨다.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시점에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면서 이런 계단식 상승력을 가져올 가능성 또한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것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XRP 리플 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지금 현재는 확실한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요만큼 올라온 겁니다. 지금부터가 상승을 시작하는 시점이다 라고 판단하셔도 충분하겠죠. 여기에서 우리 매수와 매도의 대응을 어떻게 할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는 것인가를 지금 이 시점에 안정적인 기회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천 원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 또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그 부분에 나오기 전에 확실한 기회를 잡아야 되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매 대응 전략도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